NX F 스포트고요. F 스포트는 전부 다 블랙으로 좀 마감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좀 스포티한 게 많이 돋보이고요. 전연식 대비 이제 옵션이 추가가 됐습니다. 이제 파노라마 선루프로 바뀌었고 마크 레빈슨 오디오가 들어가 있고요. 이게 좀 차이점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NX가 좀 많이 판매가 되는 거예요. SUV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뭐 승차감이 좀 세단처럼 편하기도 하고 그 세단이란 승차감을 좀 부각시켜주는 이런 실내 인테리어인데, 대부분 세단 대부분 좀 눈높이 밑으로 있는데 SUV가, 네, 렉서스의 이런 실내 디자인은 SUV라고 해도 이렇게 올라와 있기 때문에 세단처럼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세단 같은 편안함이 제공이 돼서 굉장히 또 인기가 많습니다. 인터페이스 화면도 크기 때문에 시인성도 좋고, 그리고 사이드 미러를 접어도 around view가 나와요. 이게 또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토요타 렉서스 이게 또 되거든요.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들어가 있고요. adaptive cruise도 적용이 되어 있고, F 스포트는 이런 게 좀 스포티한 게 좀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아무래도 좀 성능의 차이는 그냥 뭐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특히 레드 시트가 제일 이쁘기 때문에 레드 시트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. 2열에도 열선 시트랑 뭐 송풍구 C타입 충전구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. 파노라마 선루프도 들어있고, 왼쪽은 주유구고 오른쪽은 충전 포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릴게요. NX 모델.